잠깐만. 좆됐. 에이씨, 지나쳤어. 1층부터 가야 돼.
오케이, 더블 배럴이다. 나 이제 아무것도 무섭지 않아.
아이, 조용히 해봐요.
놀래라.
제가 더 놀랐는데요.
맙소사, 페카도가 몸 밖이래.
맙소사.
좀 먼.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페카도가 원바퀴라고?
포기님 2층 다 털었어요?
예, 2층 일단 털긴 했는데 이리님이 뭐 얼마 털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그럼 난 꼭대기층으로.
3층은 열심히 털고 있는데 뭐지 누가 여기 왔다 갔네.
혹시 더블 배럴 드실 분 계세요?
샷건 쉘 떨어지는 소리 나는데 에르틴이 혹시 장전하셨나요?
네.
오케이. 그럼 됐어요.
최상층 도착.
판타지님, 이거 드세요, 이거.
뭐요? 아니, 괜찮아요. 저 운규 있어요.
그대로 올라갔는데.
우리 아래쪽 갈걸?
그러죠?
지금 와서 찢어지자고요? 너무 부담이 심한데?
아니 먹고 올라가게.
5탄이 더 필요한 사람 없죠?
차.
차소리, 차소리! 트럭! 아, 오토바이.
오토바이 저거 뒤집어지는 거 아니야? 뒤집어졌다.
방향.
안 보인다.
시추선 앞에 여기 이쯤일걸?
오토바이가 뛰긴 뛰었는데.
불핑?
에. 나 올라가고 있어요. 밑에서 그 시추선 방향 쪽으로 날아올랐거든.
확인 불가.
저도 확인 불가.
포기님 왜 혼자서?
확인이 안 되는데. 레드 존 소리인가? 꼬하는 소리가 들려요.
아니요? 방금 전에 총소리요.
총소리예요?
네, 방금 전에 총소리였어요.
잠깐만, 방금 보인 것 같은데. 다른 애들도 이쪽으로 올 텐데, 그럼.
아, 맞다.
스카를 주운 건 좋은데.
잠깐만, 적 발견, 적 발견. 2. 아니, 130, 130.
기존.
30?
바퀴랑 위치가 조금 요 밑에, 아, 바로 밑에 붙었다. 우리 건물 바로 밑에 붙었어요.
확인. 둘 기절.
클리어.
클리어.
확인?
예.
아, 뒤질 뻔했다, 진짜.
여기 4배율 하나 더 있어요.
8베이스.
아니, 400, 800가 문제가 아니고 저는 지금
5탄이 없지. 방금 다 썼거든.
그럼 제가 드릴게요.
아, 5탄 여기 있어요.
많아요.
여기도 있어요.
여기 수직 손잡이 하나, 4배율 하나.
저 있는데 오면은 5탄 많아요. 누가 좀 와서 가져가요.
애초에 38분이었거든.
기존.
아니, 그러면
4배율 진짜
붕대를 먹고 산다.
이뚝도 있고 여기.
뭐 가져갈 게 없.
누가 좀 와서 가져가요, 진짜. 나 지금, 예.
뭐야, 5탄이야? 어딨어?
아, 에레트님 오셨다.
응?
아, 저거 아니구나.
아, 여기도 있구나.
아, 포기님 비켜봐요.
416이었구나, 이 친구는.
내 맛있는 붕대가 없어졌다.
아이고, 가야 된다.
어디냐, 5번?
정크야드 가운데에요.
아, 진짜 정크해야 되네. 2킬 했다, 2킬.
자기가 구상 적다 손.
저 한 개.
한 개.
한 개.
그러면 저 있는 데로 와요. 하나씩 떠볼 테니까.
자, 그리고 저는 지금 붕대를 어떻게든 살고 있어서.
공간이 충분치 않습니다. 아.
방금 누군가
밑에 적.
벽에 가려서 안 보여요? 밑에요?
우리 버기 뺏으러 왔어, 이 녀석.
어디 밑에?
보인다.
바로 앞에 담벼락에도 한 명 있어.
여기 담벼락 건너로 보인다.
성광.
55초.
차 한 대가 버기가 밑에 있어가지고.
바로 앞에 담벼락이라고 했죠?
예.
과연
짧았어.
집안에도 있네?
오, 이 새끼 대체 어디서 쏘는 거지?
건물 안에. 여기.
이게 안 나온다.
저 있구나.
담벼락에 한 놈 붙어요. 한 놈 붙어요.
한 명 올라와요, 이쪽으로. 인생님 조심해요. 뒤로, 뒤로, 뒤로. 한 명 지금 올라오고 있어. 언덕으로.
섬광, flashbang. 먹힐지 모르겠다. 아씨.
수류탄. 하나 더.
에레스님 이쪽!
뭘로 와요? 킬.
킬.
가야 돼요, 저희.
호, 호, 호!
그쪽은 그거 타고 빠져요.
예? 바로 올라갈게요.
아, 수류탄. 아까워라.
별 수 없어, 이거는. 이런.
1템 넉넉하게 챙겼으니까 살아서만 갑시다. 합류 지점은 레드팀.
살아서 만납시다, 우리. 좀 애매한데. 살아서 만날 수는 있겠네, 적어도. 이제부터가 문제지. 어디로 가요? 위치 빨리, 위치.
여기 끝.
네, 더 이상 가지 맙시다.
Good.
솔직히 여기가 지금 제일 안전할 것 같아.
구상 하나, 둘, 세 개 떨궜어요.
아, 위험해.
진통제 하나 떠올게요. 아, 근데 조끼가 나가리 됐네.
저도 조끼가 반쯤 걸레가 돼가지고.
있다, 있다.
밑에 있네, 밑에 있네.
네. 클리어.
확킬. 누가 엄호 좀 해줘요. 제가 에르티님 살리고 있을게.
예?
포기님은 밑에 시체 안 위험하면 먹고요.
별로 먹을 거 없어요, 그리고 얘는.
그럼 빠져요.
잠시만.
아, 근데 붙어야 돼요. 그 시체 쪽으로.
이거 N방향 총소리 아니에요? 아까 걔들?
A 쪽에서 들려요, 총소리 일단.
예. 아씨, 조끼 깨졌네.
8배네? 카고팔이다.
어, 조끼 남아있어요?
카고파인데?
카고팔 패스. 조끼 안 남아있을 거예요. 왜냐면 제가 뭐
아, 이쪽으로 붙어야 되는데.
아씨, 조끼.
큰일 났다.
존나 때려서.
안쪽으로 조금 붙어야 돼요.
예.
아씨, 8배 이제 필요 없어.
그리고 120 쪽에는 일단 적이 있을 거예요, 무조건.
여기는 상대가 덮치지 않는 한 뭐 나쁘진 않은데 지형이.
그렇긴 한데.
바로 위에 이거 쏘고 있는 거 진짜 무섭다.
소음기 보급 SR인 것 같은데, 딱 봐도.
음.
65.
예.
아, 있다. 보인다. 앞에 보여.
위치. 앞에 있네?
예. 저 녀석인 것 같은데? 사격기 한 놈이?
오이.
소음기가 싸요.
잠만요.
쟤 치료하고 있어. 치료 끝.
음?
아, 움직이네.
쏠려고 멈출 거야. 쏠려고 멈출 거야. 딱 한 타임.
쏘아라, 새끼야. 아씨, 움직인다.
아, 근데 335.
멈췄어.
멈춰서.
멈췄어.
근데 저 헤드가 안 나와요, 각이. 아씨, 도망간다. 아, 뭘 자꾸 왔다 갔다 거리냐, 거기서 너는.
어? 쟤 맞는다.
한 대.
킬?
오케이, good shot, good shot.
아까 335에서 한 명 봤거든요? 아, 10방향에서.
발견. 105 방향. 돌 뒤.
그리고,
왼쪽 돌 뒤.
한 대.
확인. 하나도 아니라. 아, 그냥 카고팔 바꿀 거겠나?
한 대 더.
잠깐만. 해우소, 한 놈 빠졌고, 해우소 뒤에 한 놈 더 있어야지.
우리도 슬슬 다가가야 돼.
저 가야 돼요.
선행합니다. 연막?
예, 누가
아, 방금 제가 뿌린 거예요.
금선 탈각이게.
왼쪽으로 붙을게요.
9명. 5명 남았어요.
아니요, 네 놈 남았어. 쟤네가 끝인 것 같아.
내놓.
그러네. 아, 더 있다, 더 있다, 더 있다.
아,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어디까지 붙어야 되냐, 이거 진짜.
쉬.
아, 나 진짜.
이 방향 언덕에 둘 있어요.
예.
한 놈 누웠거든요?
한 놈 올라간다.
어, 쟨가?
아니구나. 돌멩이구나.
아이씨, 실패했다.
아씨, 잠깐, 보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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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였어.
보였어.
아, 저거구나.
아씨, 이거 얘네가 먼저 감재고지를 잡고 있어서 힘들겠는데? 나무 이거 은폐물로 쓰고 달려야 되는데?
연막 하나 더 까요?
보이스구나.
아, 숨었네.
저기 두 팀이거든요? 두 팀 남았어. 포기님, 이리님, 이거 나무 쪽으로 해가지고 와요.
네.
아, 잠깐만.
쉣.
아, 시장.
회복하고 되겠다. 회복하고 바로 뛸게요. 일단 한 명 뚝배기 깼거든요.
한 놈 달려와요.
나무로 가려버,
앞에, 정면 달려와요.
둘이야, 둘. 아, 시장. 그로자 한 놈.
뒤로 빠져요, 뒤로 빠져. 살릴게.
어, 뭐야.
아! 에보, 에보! 에보 정면에 하나.
헐.
Good.
Good.
어.
수고하셨습니다.
마지막에 전부 다 4킬! 쓸었다!
아.